제목 은혜의 보좌 앞에. 히브리서 4장 16절 그러므로 우리가 긍휼하심을 받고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기 위하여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갈 것이니라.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은혜를 받기 위하여 보좌 앞으로 나아가야 합니다. 또 많은 사람들을 하나님의 보좌 앞으로 인도해야 합니다. 요한계시록 12장 5절 여자가 아들을 낳으니 이는 장차 철장으로 만국을 다스릴 남자라. 그 아이를 하나님 앞과 그 보좌 앞으로 올려가더라. 하나님의 의와 공평이 그의 보좌입니다. 시편 97편 2절 구름과 흑암이 그에게 둘렸고 의와 공평이 그 보좌의 기초로다. 편벽은 있을 수 없습니다. 야고보서 3장 17절 오직 위로부터 난 지혜는 첫째 성결하고 다음에 화평하고 관용하고 양순하며 긍휼과 선한 열매가 가득하고 편벽과 거짓이 없나니. 18절 화평케 하는 자들은 화평으로 심어 의의 열매를 거두느니라. 그렇지 아니하면 짐승의 보좌에 앉게 됩니다. 짐승의 보좌에는 마지막 때 재앙이 부어집니다. 요한계시록 16장 10절 또 다섯째가 그 대접을 짐승의 보좌에 쏟으니 그 나라가 곧 어두워지며 사람들이 아파서 자기 혀를 깨물고. 11절 아픈 것과 종기로 인하여 하늘의 하나님을 훼방하고 저희 행위를 회개치 아니하더라. 그러나 우리는 은혜를 받고 살아가면서도 은혜를 모르고 헛된 것을 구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이 세상에 있는 모든 사람들에게 주시는 은혜를 보통 은혜와 특별 은혜로 나눌 수 있습니다. 마태복음 5장 45절 이같이 한즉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의 아들이 되리니 이는 하나님이 그 해를 악인과 선인에게 비추게 하시며 비를 의로운 자와 불의한 자에게 내리우심이니라. 이 은혜는 하나님이 모든 사람들에게 나누어 주는 일반 은혜를 말합니다. 이 세상에 사는 모든 사람들은 하나님이 지으시고 항상 복을 주십니다. 즉 변함없는 하나님의 섭리를 말합니다. 즉 날짜가 가는 것, 죽고 사는 것 등등 일반적인 것을 말합니다. 누구나 해당되는 은혜, 일반 은혜입니다. 요한복음 1장 16절 우리가 다 그의 충만한 데서 받으니 은혜 위에 은혜로라. 우리에게 또한 특별한 은혜가 있습니다. 모든 사람들이 받는 은혜 위에 은혜, 이것이 특별한 은혜입니다. 곧 예수 믿음을 허락받은 은혜를 말하는 겁니다. 이사야 55장 3절 너희는 귀를 기울이고 내게 나아와 들으라. 그리하면 너희 영혼이 살리라. 내가 너희에게 영원한 언약을 세우리니 곧 다윗에게 허락한 확실한 은혜니라. 여기에 확실한 은혜를 받아야 합니다. 그것은 성경을 우리에게 주신 것을 말합니다.
배우고 확실한 일에 거하라. 디모데후서 3장 14절 그러나 너는 배우고 확신한 일에 거하라. 네가 네게서 배운 것을 알며. 15절 또 네가 어려서부터 성경을 알았나니 성경은 능히 너로 하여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에 이르는 지혜가 있게 하느니라. 확실한 예언. 베드로후서 1장 19절 또 우리에게 더 확실한 예언이 있어 어두운데 비치는 등불과 같으니 날이 새어 샛별이 너희 마음에 떠오르기까지 너희가 이것을 주의하는 것이 가하니라. 20절 먼저 알 것은 경의 모든 예언을 사사로이 풀 것이 아니니. 21절 예언은 언제든지 사람의 뜻으로 낸 것이 아니요 오직 성령의 감동하심을 입은 사람들이 하나님께 받아 말한 것임이니라. 성경이라야 많이 우리를 영생으로 인도해 주십니다. 야고보서 4장 6절 그러나 더욱 큰 은혜를 주시나니 그러므로 일러스되 하나님이 교만한 자를 물리치시고 겸손한 자에게 은혜를 주신다 하였느니라. 더욱 큰 은혜. 이사야 57장 15절 지존 무상하며 영원히 거하며 거룩하다 이름하는 자가 이같이 말씀하시되 내가 높고 거룩한 곳에 거하며 또한 통회하고 마음이 겸손한 자와 함께 거하나니 이는 겸손한 자의 영을 소성케 하며 통회하는 자의 마음을 소성케 하려 함이라. 하나님은 우리에게 은혜를 주시되 교만한 자는 물리치시고 겸손한 자에게 더욱 큰 은혜를 주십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 겸손입니다. 마태복음 11장 29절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러면 너희 마음이 쉼을 얻으리니. 히브리서 12장 28절 그러므로 우리가 진동치 못할 나라를 받았은즉 은혜를 받자 이로 말미암아 경건함과 두려움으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섬길지니. 29절 우리 하나님은 소멸하는 불이심이니라. 천국의 소망을 받았으니 항상 감사하고 빛의 자녀들처럼 주의 일에 죽도록 충성을 하며 가져올 은혜 즉 영생을 위하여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일을 해야 합니다. 골로새서 3장 16절 그리스도의 말씀이 너희 속에 풍성히 거하여 모든 지혜로 피차 가르치며 권면하고 시와 찬미와 신령한 노래를 부르며 마음에 감사함으로 하나님을 찬양하고. 17절 또 무엇을 하든지 말에나 일에나 다 주 예수의 이름으로 하고 그를 힘입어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하라. 에베소서 5장 8절 너희가 전에는 어두움이더니 이제는 주 안에서 빛이라. 빛의 자녀들처럼 행하라. 요한계시록 2장 10절 네가 장차 받을 고난을 두려워 말라. 볼지어다 마귀가 장차 너희 가운데서 몇 사람을 옥에 던져 시험을 받게 하리니 너희가 10일 동안 환난을 받으리라. 네가 죽도록 충성하라. 그리하면 내가 생명의 면류관을 네게 주리라.
베드로전서 1장 13절 그러므로 너희 마음의 허리를 동이고 근신하여 예수 그리스도의 나타나실 때에 너희에게 가져올 은혜를 온전히 바랄지어다. 이렇게 우리에게 은혜로 주신 영생에 이르지 못할 자가 있을까 두려워하라는 것입니다. 히브리서 12장 15절 너희는 돌아보아 하나님 은혜에 이르지 못하는 자가 있는가 두려워하고 또 쓴 뿌리가 나서 괴롭게 하고 많은 사람이 이로 말미암아 더러움을 입을까 두려워하고 16절 음행하는 자와 혹 한 그릇 식물을 위하여 장자의 명분을 판 에서와 같이 망령된 자가 있을까 두려워하라. 17절 너희의 아는 바와 같이 저가 그 후에 축복을 기업으로 받으려고 눈물을 흘리며 구하되 버린 바가 되어 회개할 기회를 얻지 못하였느니라. 우리가 은혜로 구원을 얻었으니 에베소서 2장 5절 허물로 죽은 우리를 그리스도와 함께 살리셨고 너희가 은혜로 구원을 얻은 것이라. 다른 사람들에게 은혜를 끼치고 에베소서 4장 29절 무릇 더러운 말은 너희 입 밖에도 내지 말고 오직 덕을 세우는데 소용되는 대로 선한 말을 하여 듣는 자들에게 은혜를 끼치게 하라. 그 은혜를 색욕거리로 바꾸지 말고. 유다서 1장 4절 이는 가만히 들어온 사람 몇이 있음이라. 저희는 옛적부터 이 판결을 받기로 미리 기록된 자니 경건치 아니하여 우리 하나님의 은혜를 도리어 색욕거리로 바꾸고 홀로 하나이신 주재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부인하는 자니라. 은혜의 영광을 찬미해야 합니다. 에베소서 1장 6절 이는 그의 사랑하시는 자 안에서 우리에게 거저 주시는 바 그의 은혜의 영광을 찬미하게 하려는 것이라. 고린도후서 6장 1절 우리가 하나님과 함께 일하는 자로서 너희를 권하노니 하나님의 은혜를 헛되이 받지 말라. 2절 가라사대 내가 은혜 베풀 때에 너를 듣고 구원의 날에 너를 도왔다 하셨으니 보라 지금은 은혜 받을 만한 때요 보라 지금은 구원의 날이로다. 은혜를 헛되이 받지 말아야 합니다. 우리가 구원을 받았으면 은혜를 보답해야 합니다. 고린도후서 6장 11절 고린도인들이여 너희를 향하여 우리의 입이 열리고 우리의 마음이 넓었으니 12절 너희가 우리 안에서 좁아진 것이 아니라 오직 너희 심정에서 좁아진 것이니라. 13절 내가 자녀에게 말하듯 하노니 보답하는 양으로 너희도 마음을 넓히라. 그 은혜를 보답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노가 임합니다. 역대하 32장 25절 히스기야가 마음이 교만하여 그 받은 은혜를 보답지 아니함으로 진노가 저와 유다와 예루살렘에 임하게 되었더니 26절 히스기야가 마음의 교만함을 뉘우치고 예루살렘 거민들도 그와 같이 하였으므로 여호와의 노가 히스기야의 생전에는 저희에게 임하지 아니하니라. 우리도 받은 은혜가 많이 있습니다. 시편 37편 26절 저는 종일토록 은혜를 베풀고 꾸어주니 그 자손이 복을 받는도다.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면 우리 위에 쌓아두신 은혜가 많습니다.
시편 31편 18절 교만하고 완악한 말로 무례히 의인을 치는 거짓 입술로 벙어리 되게 하소서. 19절 주를 두려워하는 자를 위하여 쌓아두신 은혜 곧 인생 앞에서 주께 피하는 자를 위하여 베푸신 은혜가 어찌 그리 큰지요. 그뿐이 아니라 우리를 하나님께서 은혜로 호위하십니다. 시편 5장 12절 여호와여 주의 의인에게 복을 주시고 방패로 함같이 은혜로 저를 호위하시리이다. 그러니 악한 자가 만지지도 못하게 하십니다. 요한일서 5장 18절 하나님께로서 난 자마다 범죄치 아니하는 줄을 우리가 아노라. 하나님께로서 나신 자가 저를 지키심에 악한 자가 저를 만지지도 못하느니라. 이 은혜를 깨닫고 그 명령을 순종하면 우리에게 열매가 맺어서 자라납니다. 골로새서 1장 6절 이 복음이 이미 너희에게 이르매 너희가 듣고 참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깨달은 날부터 너희 중에서와 같이 또한 온 천하에서도 열매를 맺어 자라는도다. 우리와 우리의 자녀들을 위하여 하나님의 보좌 앞으로 나아갑시다. 아멘.